아저씨, 진짜 일 중독인 거 알아요? 그렇게 돈 벌어서 다 어디 써요?
많이 벌어야 너도 만나지.
그럼 더 많이 벌어서 애니 용돈 더 많이 많이 주세요.
<laughs> 그래. <laughs> 학교 생활 어땠노?
맨날 똑같죠 뭐. 성해과학이란 수업이 있는데 과학은 쥐뿔 완전 고리타분한 소리에 지겨워 죽는 줄 알았어요. 차라리 내가 강의하는 게 더 낫겠더라니까요.
에휴, 좋겠다.
뭐가요?
젊잖아. 그게 니 얼마나 부러운 줄 아나.
나는 아저씨 돈이 더 부러운데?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부러워해서 잘 어울리는 모양이에요.
<laughs> 아이.
자기 진짜 왜 이러는데?
뭐가
왜 자꾸 날 피하냐고. 한 달째 내 몸에 손 한 번 안 댄 거 알아?
피곤하다. 내일도 회의가 있어서 일찍 출근해야 된다. 불 꺼라.
아, 이거 좋은데? 뭐가 이리 비싸노?
응?
뭘 그래 빤히 보노?
아저씨 표정이 궁금해서.
내 표정? 뭐 묻었나?
치.
이 뭐고 이 교복은? <laughs> 니 요즘 동영상 좀 보는갑지? 이게 네 취향이었나? 말을 하지.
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봐요.
무슨 상황 파악?
지금 이 상황. 그러지 마. 나 미성년자야.
미성년자? 니 어디서 장난이고? 니 대학생이라며. 그때 교양 수업도.
그걸 기억해요? 대기업에 다녀서 그런가? 어떡해. 학생증 까? 그렇게 머리가 좋으면 알겠네. 지금이 무슨 상황인지.
장난 그만해라.
장난? 그래. 회사랑 집에 아저씨가 미성년자랑 그 짓 했다. 이렇게 소문내고 난 다음에도 장난이라고 생각하든가.
니 진짜 와 이라노? 내가 알던 니가 아닌 것 같다. 니랑 나랑 좋아서 한 거잖아. 소문 나봤자 둘 다 좋을 거 없는데.
아저씨 성의를 봐서 일단은 뭐.
그래, 잘 생각했다. 두 번 다시는 연락하지 마라. 알겠지?
애니가 누구야?
아, 당신은 왜 남의 전화를 함부로 손대노?
저, 아니, 아까부터 자꾸 전화가 오니까 그렇지. 하, 갖다 줘도 난리야. 애니가 누군데?
그, 거래처 직원.
별꼴이네. 이름이 애니가 뭐야?
전화하지 말랬잖아.
만나야 할 일이 있어요.
다 끝났는데 무슨 일?
내가 삼십 분 뒤에 그쪽으로 갈 거니까 나오는 게 좋을 거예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당신 여기서 뭐하노?
애니? 거래처 직원 이름이 애니야?
나 좀 나갔다 올게.
이 밤에 어딜 나간단 말이야. 당신 진짜 수상해.
작업하던 문서에 문제가 생겼다는데 그럼 묻잖아. 아, 내라고 이 밤에 나가고 싶겠나? 아무튼 갔다 올게. 다시는 연락 안 하기로 한 거 아이가? 니 진짜 사람 죽는 걸 보고 싶어서 일하나?
누군 오고 싶어서 온 줄 알아요? 이런 건 거 아니에요.
없고 이게.
보면 몰라요. 임신?
조용히 안 하나? 이해가 내인지 내가 어떻게 믿노?
뭐요?
그렇잖아. 내가 보니까 니 이렇게 남자들 만나면서
<laughs> 내가 그런 거짓말까지 할 애로 보여요. <laughs> 좋아요. 그럼 이게 나...
다 보잖아. 쪽팔리게 씨.
아저씨가 못 믿겠으면 얘 나와서 진짜 확인시켜줄게요.
조용히 해라.
알았다. 내가 미안하다. 일단 그 애부터 치우자. 이걸로 병원비하고.
어이.
니 누군데 그러노?
네? 주은이. 아니, 애니 오빠. 어떻게 사람 새끼가 그 어린애한테 그런 짓을 할 수 있노?
아니, 나도 할 만큼 했다. 아이, 내가 그동안 준 돈이 얼만데.
돈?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나. 몸이 안 좋아서 영양제도 맞아야 되고 밤에 아프다고 잠도 제대로 못 잔다. 진작에 알았으면 가만히 안 놔두는 건데.
선생님, 한 번만 봐주십시오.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성의를 보이겠습니다. 어떻게 급한 대로 이거라도.
아저씨가 진심으로 반성하는 것 같으니까 내 마음은 받아주지.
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아, 새끼 저 진짜 손 맵네. 아야, 씨.
당신 얼굴 꼴이 왜 이래?
요 앞에 젊은 애들이 담배 피고 있길래 한 소리 했다가.
뭐? 다른 데 또 다친 데는 없어?
어, 지갑 뺏긴 거 말고는 괜찮다.
하, 내가 못 살아. 아니 요새 젊은 애들이 얼마나 무서운데 걔들을 건드려. 아휴. 근데 지갑까지 뺏겼으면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신고는 무슨, 신고했다가 봉변당하면 어쩌려고. 거기에 내 신분증까지 다 있는데.
아휴.
두 번 다시 쓸데없는데 참견하고 그러지 마. 알았어?
아야, 씨. 아프다. 에이씨.
아휴, 저 화상.
네, 사무실에 뭐 좀 두고 온 게 있어서 먼저 가라.
가지고 온나? 기다리고 있을게.
아니다. 정리하고 하려면은 시간 꽤 걸릴 것 같으니까 먼저 가 있으라.
그래.
어쩌자고 해서 가지고 온 거고. 이 앞엔 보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저기 뒤쪽으로 가면은 공원이 나온다. 거기로 온나. 또 무슨 일인데? 니 진짜 사람을 말려 죽일 작정이가. 전화에 문자에 이제는 회사까지 찾아와서 뭐 어쩌자는 거고, 어?
그럼 집으로 갈까요?
니 진짜 와 이라노, 어? 니랑 내랑 이렇게 자꾸 만날 일이 뭐가 있는데, 어?
수술하고 몸이 안 좋아서 자궁수축 수술을 해야 한다는데 내가 방법 있어요? 몸이 이 모양이라서 일도 못하고.
뭐? 또 돈을 내놓으라고?
아, 그럼 어떡해요?
진짜 지긋지긋하다. 이제 그만하자. 아니,
아!
그냥 경찰서 가자.
아, 내라고 빚쟁이처럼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줄 알아요? 내 몸이 엉망이라잖아요.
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
저, 그게 혹시 그 미성년자랑 성매매를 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? 아, 제 얘기가 아니고요. 제 친구, 친구 얘긴데요.
성매매 특별법 위반 혐의로 구속됩니다.
구속이요. 예, 수고하십시오.
그럼 집으로 갈까요?
어떻게 사람 새끼가 그 어린애한테 그런 짓을 할 수 있노?
당신 진짜 수상해.
형사님, 아이, 제발 저 좀 살려주십시오.
곽양호 씨, 이주연 씨, 당신을 성매매 특별법 위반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.
아니랍니까 길에서 아, 나.
아직 어린 학생이 어쩌다 이런 짓까지 하게 된 거고?
그런 게 왜 중요한데요? 그게 이거랑 무슨 상관이냐고요.
뭐? 참. 그럼 이렇게 돈 벌어도 괜찮단 말이가?
돈이 필요해서 내 힘으로 벌어 쓴다는데 무슨 문제 있어요? 아, 이제 오노 얼마나 기다렸는데. 밤새 어디 갔다 왔는데?
돈 벌고 왔지. 아침 먹자.
맨날 이렇게 얻어먹어서 미안.
그럼 니도 돈 벌어라.
응, 내도 편의점 알바라도 알아볼게.
우리 같은 애들을 누가 써주기라도 한다나.
응? 그럼 이거는?
돈 많은 아저씨들 많다. 그런 사람들 만나면 잠도 재워주고 용돈도 주고 살만하다. 니도 한번 해볼래? 야, 켜봐.
생각보다 너무 쉬웠어요. 나 같은 애들을 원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. 그 아저씨들한테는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이더라고요. 그렇게 돈 벌었어요.
네 마음에 든다. 일 봐주는 사람은 있고.
아니요, 없는데요.
그러면 내가 봐줄까? 어떻노?
조건은요?
<laughs> 어, 귀엽네. 수수료 삼십 퍼센트. 오케이?
삼십 퍼센트나요?
대신 일감은 내가 확실하게 물어다 줄게. 혼자 하는 것보다 수입은 훨씬 더 짭짤할 기다.
알겠어요.
잘해보자. 예, 지금 바로 올라갑니다. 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 전화도 안 받고 이래 들어누워 있으면 우짜라고.
아, 몸도 안 좋고 이제 더 이상 못 해먹겠다.
못하면 집에 기 들어갈라고.
내가 그 집소리 내 앞에서 하지 말랬지? 아,
그러면 이래 누워 있으면 하늘에서 돈이 뚝 떨어지나? 돈 벌러 가자.
어, 안 간다고. 이제 죽을 것 같다고.
그래. 그러면 방법이 아주 없는 것도 아닌데.
뭔데?
네가 여지껏 만난 놈 중에 제일 돈 많은 놈이 누구?
돈 많은 사람? 아, 대기업 다닌다는 아저씨 하나 있었는데.
오케이. 그럼 됐다. 일단 빼도 박도 못할 증거가 필요하니까 그 인간 다시 만나라. 그러고 협박하는 거다. 와, 진짜 이렇게 순순히 줄 줄 몰랐는데 이거 느낌이 좋다.
느낌? 무슨 느낌?
일이 술술 잘 풀릴 것 같다는 얘기지.
이번에는 임신했다고 돈 뜯어내자.
에이, 그걸 믿겠나?
안 주면 말고 주면 좋고 복불복이지.
일단 그 애부터 치우자.
그래서 작전을 세운 거예요. 근데 바보 같은 그 아저씨가 순순히 돈을 주더라고요.
이걸로 병원비하고.
호구 하나 잡았는데 거기서 그만둘 수 없잖아요. 사무실로 뭘 하나 보냈어요. 그거 열어보면 볼만할 텐데.
듣지마 그거.
수신자가 없는데요.
내 거 맞아. 내 거야 내 거. 나가 있어. 여보세요.
봤어요, 그거? 집으로도 보낼까 하는데. 어떻게 집으로도 보낼까요? 사모님한테 좋은 선물일 것 같은데.
그럼 다 계기였단 말이가. 네가 얼마나 받았는지 알고 있나?
내가 뭘요? 주니까 받은 거잖아요. 그 아저씨가 바보지. 그렇게 겁도 많으면서 어떻게 그런 짓을 했는지 모르겠어요. 쩔쩔 매는 게 어찌나 웃기던지. 학벌 좋다고 다 똑똑한 건 아닌가 봐요. 바보 멍충이.
넌 잘못이 없다. 어른들 잘못이다.
저도 남들처럼 그런 평범한 집에서 자랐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. 이렇게 만든 건 전부 어른들이라고요. 어린애들을 밝히니까 제가 필요했던 거잖아요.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? 그 아저씨들이 원하는 걸 해주고 정정당당히 돈을 벌었는데?
부끄럽지도 않습니까? 알만하신 분이.
죄송합니다. 처음부터 안 그랬어야 했는데 호기심에 한번 해보잔 것이 그만. 근데 형사님, 저도 피해자입니다. 아, 진짜 무서웠다고요.
어린애 시켜서 이렇게까지 돈 벌고 싶어.
내가 왜 나쁜 놈이에요? 말이야 바른 말이지. 수요가 있으니 공급이 있는 거 아닙니까? 어린 여자애들 밝히는 남자들은 널렸고 돈 필요한 여자애들은 수두룩한데 내가 없다고 안 할 것 같아요. 내가 없어도 다 한다고요. 형사님, 이 돈벌이는요, 지구 멸망할 때까지 절대 안 끝납니다. 계속 된다고요, 계속.